스마트스토어 신사임당 무조건 따라하기.
지금 노출 십사입니다. 십사. 이거 아무 효과 없습니다. 근데 이게 키워드가 강한 거, 작, 약한 거 나뉘나 봐요. 이렇게 다른 것도 실험한다고 해봤는데 요건 다른 겁니다. 이렇게 다른 것도 실험을 해봤는데 가격도 더 낮은데 노출이 구백이십오가 됐고요. 요 다음 게 오천사백칠십오가 됐습니다. 노출이. 효과 있습니다. 효과 없는 거 아닙니다. 요거 하실 분들은 키워드나 이런 거 잘 잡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. 지금 일단 되긴 됐는데 일단 무작정 따라하기는 했는데 잘 모르겠습니다. 지금도 여튼 효과는 있습니다. 여기 유월달 잘 나가고 있다가 라니가 십 일 안에 열 건이나 그랬나요?
십오 일.
십오 일 안에 열 건 할 것 같아서 지금 잘 가고 있었습니다. 잘 가고 있었는데 오늘 <laughs> 영입니다. 영. 영 건.
지금 몇 시죠?
지금 유월 오일 다섯 시인데 이게 <laughs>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
저는 오늘은 그냥 포기할게요.
<laughs> 일단 지켜볼게요. 유월, 현재 유월 오일입니다. 오늘 거는 반영이 안 됐네요.
아, 짜증나! 야호! 오늘 드디어 제가 택배 열 개 싼다고 했는데 드디어 열 개를 싸게 되었습니다.
열 개, 열한 개인데 하나가 취소가 되었습니다.
그리고 저 십오 일까지 열 개 싸는 거 목표라고 했는데 그때가 언제였지? 이, 이일이었나?
유월 이일인가?
칠 일 만에 택배 열 개 달성했습니다.
축하 축하.
그럼 소고기 먹으러 가나요? 소고기 사주나요? <laughs> 이럴 줄 알았습니다. <laughs>
<laughs> 그런 약속을 했었나? 인정합니다. 오늘 유월 팔일부터 팔일까지 간신히 마지막 주문이 열 시 사십육 분이네요.
간신히. 지금 몇 시죠?
지금은 열한 시 오십일 분입니다.
지금 몇 시야?
유월 팔일 월요일.
음흠. 아무튼 수고했습니다. 다음 목표는?
다음 목표는?
또 제가 얘기해야 되나요?
다음 목표
그러면 다음 목표는 어, 십오 일까지 열다섯 개.
십오 일까지 열다섯 개.
어, 하겠습니다.
오케이. 십오 일까지 열다섯 개 가봅니다.
그럼 진짜 소고기 먹나요? 그럼 소고기 먹나요?
근데 어, 일단 근데 소고기 먹자 했나 내가?
아니, 내가 그래서 내가 가고 싶은 거기를 가냐고.
갑니다.
오, 갑니다 이랬다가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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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니다. 아 진짜?
그래, 새끼.
아 맞네 맞네 맞네. 새끼.
<laughs> 거짓말했습니다.
일단 갑니다. 약속은 약속이니까. 말.
빨리.
이거 조명인데 저희 제품 촬영하려고 들고 왔어요. 라니가 예전에 쇼핑몰 하다가 쓰던 조명입니다. 이거 참 열악하네요. 테이프 붙여가지고 천, 이거 면입니다. 면. 면 사와가지고 흰색 신발은 검은색에 이렇게 하려고 들고 오고, 이거 상에다가 이거 올려놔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일 열악합니다. 스카치 테이프 세 개 붙여가지고 좀 너무 구겨져 있다. 이거 패야 되겠다. 짠!
금방 상태에서 자꾸 찍지 말라고.
됐어요?
저는 오늘 택배 싸기 열 개, 택배 열 개 싸기 너무 금방 달성해서 솔직히 십오 일 안에 스무 개도 쌀 수 있을 것 같은데 할 말만 하겠습니다. 열다섯 개 싸기. 출발!
출발.